안녕하십니까, 박민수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혈관의 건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오늘 혈관 건강하고 호르몬을 좀 연결을 시켜 볼 겁니다. 사실 호르몬은 우리 몸속에서 항상 있는 존재이고 어떻게 보면 가장 우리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요소, 저는 항상 혈관, 호르몬, 면역을 이야기하죠. 그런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호르몬이 우리 혈관을 잘 도와주게 하면 얼마나 우리 혈관이 든든한 우군을 얻게 될 것인지에 대해 고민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살펴봤을 때 이 호르몬의 균형이 깨어져 있는 분들이 혈관 건강 또한 나빠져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따라서 호르몬을 건강하게 하면 우리 몸의 노화를 방지하고 우리 몸의 체력 활력을 좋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혈관까지도 좋아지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제는 뇌출혈, 심근경색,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혈관질환인데 이걸로부터 나를 지키는 혈관의 힘 5가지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면서 혈관의 탄력성을 주는 그런 5가지 호르몬이죠. 자, 혈관을 건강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이 상태, 이 상태로 넘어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벽은 점점 좁아지고 염증이 많이 생깁니다. 우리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성과를 거둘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나빠지기 전에 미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을 하고 이미 나빠졌다고 하더라도 다시 건강한 쪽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거죠. 자, 5가지 호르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관벽이 있죠. 자, 내막, 중막, 외막이 있는데 혈관벽을 재건하고 혈액이 우리 몸속에 잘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심장의 어떤 부담을 덜어주게 되고, 심장의 부담이 덜어지게 되면 혈압이 높아지는 걸 막을 수가 있죠. 혈압이 높아지게 되면 끊임없이 혈관을 공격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혈관벽을 재건하고 복구하고 복원하고 혈액이 잘 분배되도록 하는 우리 몸의 어떤 골고루, 근데 우리 몸에 혈액을 배분한다고 했을 때 지방을 배분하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방이 복부 지방 쪽에 있고, 그렇게 되면서 우리 몸에 어떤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그거 자체가 또 혈액의 순환을 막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떤 호르몬일까요? 바로 성장 호르몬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우리 몸의 근육을 형성을 하고 지방을 분해하면서 지방 자체가 우리 몸속에 골고루 퍼지게 하면서 우리 몸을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성장 호르몬이라는 거죠. 그리고 성장 호르몬은 복구 호르몬입니다. 우리 몸에 어떤 상처가 나거나 몸에 문제가 있을 때 그걸 복원하고 복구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10대에서 20대 때 최고치를 찍었다가 매 10년마다 14.4%씩 줄어들다가 60대가 되면 20대 절반밖에 안 되는 호르몬이죠. 그래서 성장 호르몬은 그야말로 개인차 굉장히 많은 호르몬입니다. 근데 성장 호르몬이 유달리 낮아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잘 분석을 해보니까 무리한 채식을 한다. 그 다음에 잠버릇이 굉장히 나빠서 깊은 잠을 못 잔다. 코골이가 있거나 수면무호흡증, 잦은 뒤척임 등이죠. 그리고 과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과식을 하게 되면 소화되는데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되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나쁜 잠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죠. 시간 날 때마다 호흡을 연습하는데 코로 호흡하는 연습해라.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어도 됩니다. 입으로 내쉬고 그 다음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라. 그러니까 과식을 하지 않음으로써 적정 체중, 그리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게 되면 지방 자체가 많아지지 않음으로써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에 성장 호르몬이 사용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밤에 잠을 잘 때 너무 배가 고프면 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도 있어요. 깊은 잠을 못 주무시는. 그럴 때 두 가지 정도 복합당질, 단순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됩니다. 복합당질을 드시든지 단백질 종류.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밤에 배가 너무 고프면 삶은 계란 정도 하나를 먹고 자기도 합니다. 오히려 채소 같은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밥, 빵면, 라면을 먹거나 밥을 먹거나 그게 최악이기 때문에 정 안 되면 과일 하나를 먹으면서 자기 배를 좀 채워줘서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밤에 잠을 자는 동안 너무 저혈당에 빠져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깊은 잠을 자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 호르몬의 창고가 근육 중에서 허벅지 근육이기 때문에 근육운동, 시간 날 때마다 스쿼팅이라든지 허벅지 근육을 키워줄 수 있는 무릎 들기 운동 이런 걸 통해서 허벅지 근육을 키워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성장 호르몬의 재료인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자, 혈관 청소 호르몬. 그 혈관의 가장 큰 축의 하나가 콜레스테롤이잖아요. 콜레스테롤 중에서도 중성지방을 잘 배출하는 영양소는 오메가3인데 호르몬도 그런 호르몬이 있어요. 바로 어떤 호르몬이냐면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혈관 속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혈관 밖으로 배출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몸은 겨울이라고 착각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니까 햇빛을 작게 쬐구나. 그래서 겨울이라고 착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지방을 축적해서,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살이 찌게 되는 거죠. 비타민 D가 부족했을 때 생기는 겨울 효과를 막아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비타민 D를 충분하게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햇빛이 가장 좋죠. 근데 햇빛을 잘 못 쬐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적극적으로 비타민 D 같은 경우 영양제를 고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디펜스 호르몬, 면역에도 굉장히 많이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혈액을 맑게 해야 되죠. 혈액을 맑게 해야 됩니다. 혈액의 염증을 많이 일으키는 대표적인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포도당, 콜레스테롤, 활성산소, 만성염증, 노폐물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포도당이죠. 우리 몸에 설탕, 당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우리 몸의 혈관을 찌르는 못처럼 작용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듯이 포도당이 우리 혈관 속에 많으면 혈관에 손상이 가고 혈관이 썩게 됩니다. 따라서 포도당을 적절하게 유지하게끔 하는 게 중요하겠죠. 인슐린 호르몬은 우리 혈관 속에 있는 포도당을 잘 걷어들여서 세포 안에 잘 집어넣음으로써 우리가 유사시에 그리고 우리 뇌 기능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에너지 호르몬입니다. 인슐린 호르몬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꾸로 식사법, 밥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번, 반찬 한 번 그렇게 드시지 말고 채소 한 번, 채소가 아닌 반찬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채소가 아닌 반찬 한 번, 밥 한 번 그렇게 드시고 똑같은 탄수화물 드시더라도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자는 거죠. 가공이 덜 된 자연에 가까운, 그리고 과일을 먹을 때도 껍질째 드시라는 거고, 인슐린 호르몬의 어떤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식사한 후 가만히 앉아 있거나 잠을 주무시지 말고, 너무 필요하면 잠을 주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식후 30분에 가볍게 산보라든지 운동을 하면 인슐린 호르몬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과 아연 등의 미네랄이 인슐린 어떤 sensitivity, 인슐린의 감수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크롬과 아연이 풍부한, 미네랄 풍부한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뇨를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겠죠. 당뇨가 잘 조절이 안 되면 인슐린 호르몬이 계속 소진되다가 나중에 결국에 인슐린 호르몬이 다 바닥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당뇨가 있을 때는 적절하게 조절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자, 혈관의 염증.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계속 손상이 되고 이 상처가 점점 문제가 되면서 나중에 혈관벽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혈관에 항염증 작용을 하는 호르몬으로 염증을 완화시켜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표적인 호르몬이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알고 계시지만 호르몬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 호르몬입니다. 비타민 C나 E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호르몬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세포막 통과가 자유자재죠. 세포막 통과가 쉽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잘 통과하지 못하는 뇌혈관 보호에 탁월합니다. 자, 멜라토닌은 어떤 호르몬이라고 그랬죠? 낮빛 반둠 호르몬이라고 했습니다. 낮에 빛을 쬐을 때 송과샘에서 만들어졌다가 밤에 빛이 완전히 차단됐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햇빛을 충분하게 쬐고 밤에는 어둠, 그러니까 빛을 완벽하게 차단해야 됩니다. 불을 잘 끄시고 소음도 잘 제거하시고 머리맡에서 스마트폰도 치워 주십시오. 그래서 밤에는 완전히 빛이 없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바나나와 파래에 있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섭취를 해주십니다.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바나나 하나를 드시고 주무시면 멜라토닌 생성에도 도움이 되고 세로토닌의 재료도 되거든요.
게다가 복합당질이기 때문에 배가 출출한 느낌을 막아줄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정 이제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나나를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호르몬, 혈압을 강화시키고 심장을 안정시키는 호르몬입니다. 과연 어떤 호르몬일까요? 자, 맞습니다. 세로토닌입니다. 행복 호르몬, 우리의 기분을 행복하게 해주고 학습 능력을 올려주면서 치매를 예방해주는 호르몬이죠. 교감신경계가 불필요하게 항진되어 있으면 심장이 박동이 굉장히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면서 우리 혈관과 심장에 타격을 굉장히 많이 주게 됩니다. 따라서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되게, 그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되게 하는데 제일 좋은 거 제가 말씀드리죠. 10피 10칭, 하루에 10번 웃고 10번 칭찬하자. 즐거운 마음을 갈수록 세로토닌은 더 잘 분비됩니다. 자, 세로토닌의 재료 중에 대표적인 게 기름기 뺀 단백질이죠. 그래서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우유, 달걀 등의 동물성 단백질을 일주일에 2, 3회는 섭취하자. 특히 우리 중년 여성분들이 단백 섭취가 부족해요. 소화가 잘 안 되기도 하고 채식을 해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 때문에 안 되지. 그러다 보니까 근육도 부족해지고 호르몬도 부족해져 가지고 결국에는 혈관이 더 악화되는 그런 어떤 아이러니에 빠지게 되는데요. 단백 섭취, 기름기만 잘 빼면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기름기를 뺀 단백 섭취를 신경 써주시고, 정 그것이 부담스럽다면 잣이나 호두, 땅콩 등의 견과류를 섭취하거나 아마씨나 hemp seed 등의 씨앗류에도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니까 이것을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쉽고도 가장 강력한 혈관력을 올려주고 혈관을 보호하는 5가지 호르몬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호르몬 균형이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쉽고 강력한 혈관 관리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